두 기사가 두 번째 만남인데 오래전에 두었는데 한태희 선수가 한번 이긴 적이 있어요. 자, 중국 랭킹 2위 그리고 한국 랭킹 35위의 대결입니다. 한태희 선수의 흑번인데 오늘 한태희 선수가 초반에 굉장히 적극적인 포석을 들고 나왔어요. 대각선으로. 초반은 좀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예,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진행이 됐고, 자, 이제 이 모양에서 여기서부터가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 미위팅 선수가 지금 그냥 천천히 그냥 갔어야 되는데, 뭐 여기 호구치거나 아니면 이런데 뭐 이렇게 밀어간다거나 어깨 짚는다거나 그냥 천천히 가는 게 맞는데, 일단 들여다본 수가 이 수부터가 문제예요. 이 단수를 맞아서 일단 손해봤고요. 이 들여다본 수를 줬다는 얘기는 이걸 끊으려고 둔 건데, 여기에 미위팅 선수가 뭔가 치명적인 착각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실전에 보면 이제 이걸 단수치고 나갑니다. 백은 이제 이 수밖에 없어요. 예, 느는 거는 이렇게 막혀서 죽기 때문에 안 되죠. 단수치고 이어도 수상전이 안 됩니다. 이렇게 메꿔서 백이 수부족이에요. 그래서 원래부터 이제 치려고 한 건데, 있는 거는 뭐 여기 그냥 넘어가고 그냥 젖혀 있거나 이렇게 둬도 수상전이 안 되죠. 오히려 이건 흑이 잡힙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수가 있어요. 단수치고 이수가 있는데 당연히 이것까지 받겠죠. 근데 여기서 미위팅이 이제 뭐냐면 이게 실전인데 이게 된다고 본 거예요. 지금 따내는 거는 백이 이상합니다. 이렇게 돼서 이건 너무 이상해요. 이건 백이 건드려서 손해죠. 근데 미위팅의 수익기는 뭐냐면 이렇게 돼서 이 싸움이 괴롭지 않냐. 예, 그런 거예요. 흑이 이제 여기서 이걸 넣으면 패가 되는데, 이걸 넣으면 패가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걸 끊고 이렇게 단수 쳐서 패가 되는데, 요건 백이 언제든지 패를 걸어가도 되고, 그리고 팻감을 써도 되고, 아니면 먼저 쳤을 때 이런 데 끊어가지고 팻감을 딱 만들어 놓고 딱 패 걸고 나가면 대책 없지 않냐. 미위팅 선수는 이게 그러니까 흑이 잘 안 된다고 본 건데, 이거는 흑이 안 되죠. 근데 여기까지 호구치면서 버텼는데도 되는 거예요. 뭔가 여기서 착각이 있었어. 일단 이쪽은 안 돼요. 여기는 밀고 들어가도 단수를 치면 이게 있는 거는 막아서 수상전이 한 수 부족이에요. 백이 물론 이걸 젖혀서 둘 수는 있지만 이거는 뭐 늘어진 패라서 백이 어차피 의미가 없고, 예, 결국은 이걸 둘 수밖에 없는데 여기가 막상 나가니까 <laughs> 별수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를 둘 때 이 는수가 또 좋은 수입니다. 예, 여기를 딱 밀었다가는 이제 먹여치고 단수치고 막아서 이건 또 큰일 나거든요. 흑이 또 는수가 정확합니다. 밀고 먹여치고 다 회돌이를 해도 막상 조여지지가 않고 중앙도 조여지지가 않아요. 예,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씌워야 되는데 봉쇄가 안 되는 겁니다. 여기서 미위팅 선수가 완전 쫄딱 망했어요. 예, 그래서 결국 실전이 어떻게 됐냐. 이걸 늘었는데 밀어놓고 작으니까 여기도 죽었고, 이렇게 막히는 순간 이때 그래프가 95%입니다. 한태희 선수가. 왜냐면 여기가 지금 빅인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빅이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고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어서 이렇게 젖히면 지금 이게 정리가 안 돼요. 여기서 <laughs> 정리가 안 됩니다.
막으면 패가 되고, 패가 돼서, 예, 안 되고 늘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냥 이어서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수상전이 안 됩니다. 보이시죠? 예. 그래서 죽어 있는 겁니다. 이게 죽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바둑은 거의 끝났어요. 이때. 예, 거의 대책이 없는 상황. 그리고 이후에도 한태희 선수가 너무 잘 둡니다. 중앙 지켜놓고 여기도 꽉 이어서 이제 정리되고 벌리니까 여기 바로 붙여 들어간 것도 나이스 판단이었고요. 여기서 또 크게 수를 내요. 예, 이렇게 크게 수를 내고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딱 살아서는 진짜 이때는 끝났다라고 생각했어요. 집 차이가 거의 한 20집 정도 벌어졌기 때문에 이곳에서만 뭐 크게 집이 안 나면 됩니다. 근데 여기도 사실 잡힐 돌이 아니죠. 다 받아줬기 때문에. 이 미위팅이 여기서 어떤 수를 두냐면 여기를 둬요. 예. 어차피 공격이 안 되니까 아예 여기를 둬버립니다. 크게. 근데 이건 진짜 살면 이겼어요. 이거는 진짜 살면 이기는 바둑인데, 와, 근데 미위팅도 진짜 끈덕지게 잘 버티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여기를 들여다보고, 자, 이 장면에서부터가 문제입니다. 사실상 이 바둑은 여기서부터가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데, 그냥 뭐 여기를 지켜도, 이렇게 지켜도 이겼고, 그냥 여기를 찌르고 이렇게 받을 때 그냥 늘어서 이런 식으로 정리한 다음에 차단하면 그때 살면 돼요. 이거는 흑이, 예, 그냥 이겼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태희 선수가 좀 지나치게 좀 버텨요. 여기서 보면 어떻게 두냐면 여기를 붙이고 이걸 젖혀 이으니까 이것까지 끊어 잡습니다. 이게 너무 심했던 거야. 예. 지금이라도 이렇게 살아뒀어야 됩니다. 그러면 물론 이거를 선수로 당하는 게 아프죠. 근데 그래도 이겨요. 예, 그래도 흑이 이기는 바둑입니다. 근데 이거를 선수로 당하는 게 싫다고 이걸 버텼는데 단수를 치는 순간 바둑이 심각해졌어요. 이 흑이 갑자기 그냥 사는 수가 사라진 겁니다. 이제 있더라도 여기 치중하는 수가 있어서 이게 다 자충이 돼 있어서 안 됩니다. 예, 넘어가는 수가 있고 곤란해졌어요. 결국 이렇게 해서 패가 됐는데 이래서는 바둑이 순식간에 5대5가 돼버렸습니다. 물론 이때라도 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를 버리고 사는 수를 선택했어야 된다고 하는데 실전 심리상 이미 이 선택을 하기는 좀 어렵죠. 한태희 선수가. 진짜 냉정하게 뒀어야 되는데. 근데 실전에 이제 여기를 뒀는데 패가 돼서는 복잡해졌어요. 패감이 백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예, 흑이 다른데 패감 쓰기가 어렵잖아요. 대마 걸린 패라.
원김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찔렀는데 하나 밀어놓고 패를 따내는 순간 이제 바둑은 쉽게 말하면 5대5가 됐습니다. 너무 손해를 많이 받고, 그리고 문제는 아직도 이 흑이 괴롭힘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예, 백이 정확하게 응징을 해 가니까 이게 중앙이 너무 철벽이라 도저히 여기서는 집이 안 나고요. 이쪽은 아무리 둬도 집이 나기가 어렵고 흑이 안에서 살아야 되는데 이게 안에서 사는 형태가 잘 안 나와요. 예, 실전에 이제 여기 하나 교환을 해놓고 그리고 이제 날일자 부분적으로는 좋은 수거든요. 이게 지금 그냥 사면 이런 식으로 둬서 살 수는 있는데 이렇게 두면 살 수는 있는데 이거는 여기 젖혀 있고 이거 귀사할 땐 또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거 끊어 잡히고 이렇게 당하면은 이미 바둑이 이긴 게 없어요. 예, 이긴 게 없어서 이 한태희 선수의 날일자 일단 단수 교환을 하지 않으려는 겁니다. 여기가 언제든지, 예, 여기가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교환을 하지 않는 게 이득이거든요. 좋은 수입니다. 근데 미위팅 선수의 이 붙여간 수가 또 좋은 수예요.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끊어갔으면 이렇게 일선으로 넘어가서 이거는 흑이 이겼을 거예요. 그리고 백이 만약에 이쪽을 그냥 지키면 이렇게 호구 쳐서 이게 살아요. 양패입니다. 이거는 여기 따내면 여기 따내고, 그쵸? 양패로 살아있어요. 이러면은 한태희 선수의 승리였을 텐데 요 붙여간 수가 또 좋은 수입니다. 백이 흑이 이걸 단수를 쳐도 이렇게 있고 따낼 때 이렇게 젖히면 여기는 선수가 되는데 이 젖혀이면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따내게 되면 따내거나 끊어서 이거 따내면 이게 못 살아있어요. 여기랑 여기랑 맛보기로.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 흑이 그냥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결국은 실전에 이렇게 패가 났는데 사실상 패가 나서는 역전이죠. 예, 사실상 흐름은 역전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에 팻감을 쓰는데 백이 팻감이 워낙 많아요. 예, 팻감이 너무 많습니다. 웬만한 패는 다 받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여기서 이 먹여치는 팻감을 썼는데 이때라도 한태희 선수가 받았어야 돼요. 받고 따낼 때 여기 팻감 쓰고 그리고 나서 따낸 다음에 이쪽으로 팻감을, 이거는 뭐 받아주면 되는 거고 이건 악수니까 이걸 늘어서 팻감을 쓰면 해소를 하고 이게 이제 패가 되는 형태인데 이렇게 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패를 하고 갔어야 됩니다. 물론 이래도 불리하긴 한데 이게 좀 더 가능성이 있었어요. 이건 좀 여유가 있는 패니까. 여유가 있다기보다는 이쪽 대마보단 낫죠. 여기가 패가 되는 게. 물론 이래도 백이 좀 좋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를 안 받은 게 패착이에요. 때리는 순간 대책이 없어졌어요. 이걸 나갈 수밖에 없는데 늘어서 붙이니까 이 돌이 죽었습니다. 있더라도 여기 둬서, 이걸 두더라도 끊어서, 이게 두 점 잡고는 못 살죠. 결국은 몇 수 더 두다가 이 장면에서 돌을 던졌어요. 여기서는 더 둘 수가 없는 게 일단 여기는 자체로 죽어 있고요. 여기를 뭐 이어야 수상전이 되는데 지금 이거 끊는 걸로는 지니까, 요거 4점 잡는 걸로는 지니까 뭔가 이걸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그냥 찍고 이렇게 막으면 이 수상전이 안 되죠. 예, 4점이 먼저 잡히니까. 이쪽 흑이 다 죽은 거예요. 예, 더 해볼 데가 없는 상황이 됐죠.